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부산 뉴스입니다. 전국적으로 강한 바람을 동반한 한파 기세가 매섭습니다. 내일은 부산의 아침 기온이 영하 팔 도까지 떨어져 이번 겨울 최강 한파가 예고됐습니다. 무엇보다 취약계층이 걱정입니다. 이들이 머무는 한파 쉼터를 서정윤 기자가 점검했습니다.
한파 쉼터로 등록된 한 경로당. 강추위에 몸을 녹이기 위해 매일 다섯 명 안팎의 어르신들이 찾습니다. 실내 온도는 약 이십육 도로 맞췄습니다. 어르신들은 한파 쉼터에서 이야기꽃을 피우고 난방비 부담도 줄입니다.
집, 집이시면 저 혼자서 보일러 뭐 들고 있을 필요가 없으니까 뭐 여기 오면 여럿이 모여가지고 얘기도 하고 이제 좀 불려가 따끈따끈하고 하니까 막.
매서운 한파는 배달 노동자들에게 더 가혹합니다. 패딩과 털신으로 중무장했지만 칼바람에는 속수무책입니다. 이럴 땐 난방기가 갖춰진 이동 노동자 쉼터를 찾아 잠시나마 얼어붙은 몸을 녹입니다.
확실히 옷을 많이 껴입고 있는데도 바지도 세 겹 입고 위에도 다섯 개 입었, 입었지만서도 좀 확실히 추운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부산의 한 고지대 공동주택. 이곳은 한파에 따른 상수도 관리가 비상입니다. 상수도 사업본부 직원들이 수도관과 계량기 동파를 막기 위해 스티로폼 보온재를 끼워 넣었습니다. 이렇게 한파 취약지역 백육십칠 곳을 돌며 동파 방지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가정집의 경우에는 옷 등 보온재도 꼭 넣어주시고 혹시 그런 분이 취약하면 그 지역 사업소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동파 방지 키트를 제공하고 있으니.
오늘 부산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사 점 팔 도. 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영하 십 점 팔 도까지 떨어졌고 낮 기온도 이 도 안팎에 머물며 온종일 추웠습니다. 내일은 더 춥겠습니다. 내일 부산의 아침 기온이 영하 팔 도까지 떨어져 올겨울 최강 한파가 예보됐습니다. 매서운 겨울, 한파 취약계층에 대한 당국의 선제적 손길이 절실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서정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방주도 성장을 위해 오극 삼특 실현 의지를 강조하며 수도권에서 먼 곳일수록 더 큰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산 경남이 추진하는 행정통합에 울산이 처음으로 조건부 참여 의사를 밝혔습니다. 부산과 경남은 즉각 환영 입장을 냈습니다. 장성길 기자입니다.
행정통합과 관련해 관망해온 울산시가 공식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김두겸 울산시장이 기자회견을 열어 부산 경남 행정통합 논의에 조건부 참여 의사를 드러낸 것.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하고 시민 여론조사를 거쳐 절반 이상이 동의하면 행정통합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행정통합은 행정기관의 판단으로 결정될, 결정될 사안이 아닙니다. 시민들의 명확한 동의가 반드시 전제되어야 합니다.
부산과 경남은 즉각 환영 입장을 냈습니다. 부산시는 수도권 일극체제에 대응하기 위해 부울경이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이견이 없음을 확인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경남도는 울산의 결단으로 인구 칠백칠십만 명의 지역 내 총생산 삼백칠십조 원 규모인 광역지방정부 탄생에 기틀이 마련됐다고 환영했습니다. 주민투표를 내건 부산 경남 행정통합이 유월 지방선거 전에 사실상 어렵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지만 행정통합 논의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울산까지 조건부 참여 의사를 공식화해 부울경 행정통합 논의가 속도를 낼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당장 다음 주로 예정된 행정통합 관련 공동입장 발표 때 부산시와 경남도가 재정과 자치 권한 이양을 전제로 유월 지방선거 때 통합단체장 선출 방안을 제시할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 없습니다. 울산이 참여 의사를 밝히면서 부울경 행정통합이 새로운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통합의 성사 여부가 최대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장성길입니다.
수도권 집중을 막으려면 부산 등 비수도권 거점 도시의 생산성을 높여야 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개발연구원은 수도권 집중 실태 보고서를 내고 일곱 개 지역 거점 도시의 평균 팔 점 이 퍼센트의 생산성을 높이면 부산에 팔십여만 명의 인구가 유입될 수 있다며 기반이 갖춰진 비수도권 대도시에 지원을 집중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생산성 차이는 이천오 년 이 점 칠 퍼센트였지만 이천십구 년에는 십일 점 일 퍼센트까지 벌어졌고 이 격차가 인구수에 영향을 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스피 상승세가 강력하게 이어지면서 경제 전반에 대한 기대감도 큽니다. 이런 증시 호황이 부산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신년 기획대담 두 번째, 오늘은 정은보 한국거래소 이사장으로부터 자본시장과 지역 경제의 동반 성장 전략을 들어봤습니다. 이이슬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앉으시죠.
예, 예, 그랬습니다.
네, 이사장님, 그 첫 질문 먼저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주식시장이 굉장히 호황인데요.
예.
이런 흐름이 부산 지역의 경제에도 좀 긍정적인 영향을 줄까요?
작년에 주가 지수가 평균적으로 한 칠십사 퍼센트를 올라갔습니다만은 해양 산업들은 백 퍼센트 이상의 주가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기반으로 해서 우리 부산 지역의 주력 산업인 조선 해양 산업이 자본 조달이나 또 해외 진출에 상당한 정도 도움을 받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합니다.
미래의 이제 금융 인재들, 부산의 미래형 인재들이 일자리를 찾아서 서울로 많이 지금 떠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부산 지역에서 그 실무형 금융 전문가를 좀 양성을 하기 위해서 거래소가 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는데요. 어떨까요?
선물 파생시장 중심으로 해서 퓨처스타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대학생들이 금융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갖게 하는 그러한 그 계기를 만들었고, 금융자사고 설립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설립을 위한 작업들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런 걸 통해서 또 금융인재 육성에 획기적인 어떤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산에 본사를 둔 금융기관으로서의 지역 상생 방안을 들어봤습니다.
국민행복재단을 통해서 부산 지역의 지역사회 그리고 경제에 대한 상생 노력들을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올해 아마 추가적으로 한 오백억 정도 추가 출연이 이루어질 예정이고, 그런 걸 가, 가지고 저희가 부산 지역과의 어떤 상생 노력들은 좀 더 열, 어, 좀 더, 어, 어, 좀, 음, 확대해 나갈 그럴 계획입니다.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실 텐데 꿈의 오천이라고 하죠. 코스피 오천이 가능하다고 거래소 이사장님 입장에서는 보시는지, 그리고 만약에 가능할 것 같다면 언제쯤 그게 도래할 거라고 보시는지요?
저는 육천까지도 저는 가능하지 않을까. 뭐 예를 들어 제이피모건 같은 데서는 육천 정도 이상으로 갈 거다. 그렇게 이미 예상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 시점부터는 이제는 한국 시장도 이제 국제적인 프리미엄 시장으로 대우받는 그런 시대, 시대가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꼭 그렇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 일곱 시 사십오 분쯤 부산 기장군의 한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바람을 타고 인근 산으로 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방당국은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하고 소방차와 인력을 투입해 진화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진화에 주력하고 진화 이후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가덕도 신공항이 동남권 관문공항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활주로 두 본을 확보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가덕도 허브공항 시민추진단 등 부울경 시민단체가 연 토론회에서 더불어민주당 김정호 국회의원은 관문공항의 조건인 활주로 두 본을 확보하기 위해 초기 단계부터 공항시설 배치 계획을 변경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해 십이월 발표할, 발표한 항공정책 기본계획에서 가덕도 신공항의 관문공항 지위를 명확하게 규정하지 않아 지역사회에서 비판이 일었습니다. 동아대와 동서대로 구성된 글로컬 대학 삼십 통합산단이 오늘 출범했습니다. 출범식에는 통합산단 스물다섯 개 기업과 이를 지원할 부산 테크노파크 등 각 기관도 참여했습니다. 글로컬 대학 동아대 동서대 연합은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백 개 기업의 참여를 통해 이천억 원의 수익을 창출하는 수익형 통합산단으로 지역과 대학, 기업의 협력 상생 모델을 만들 계획입니다. 한국은행 부산본부가 지역 중소기업을 돕기 위해 금융기관에 설 명절 자금을 공급합니다. 한국은행 부산본부는 금융기관이 부산 중소기업에 취급한 만기 일 년 이내 운전자금 대출에 한해 업체당 십억 원 이내 전체 이백오십억 규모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금융기관 대출이 이루어지면 한국은행 부산본부가 금융기관에 대출액 최대 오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광안리 해변과 맞닿은 부산 민락동 옛 청구마트터에 대한 매각이 또다시 무산됐습니다. 부산뉴스 마칩니다.